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부 5고개를 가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복고개만 가고 혼자 튀었었는데 오늘 5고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제 uphill 연습해야 될 것 같아서 동부 5고개 갔다 오고 충격 세게 받고 열심히 uphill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양수역에서 첫 번째 고개인 복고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광나루 자전거 공원에서 시작해서 복고개 소후고개를 넘고 농부네 쉼터에서 잠깐 쉬다가 다시 명달리 다락재를 넘고 마지막으로 유명산을 넘어서 아신역으로 점프하는 코스입니다. 총 86km에 스트라바 획득 고도는 1400m 정도 나왔습니다. 광나루에서 양수역까지는 많이 보여드려서 과감하게 생략하고 바로 양수역부터 출발해 볼게요.
저 너굴맨인가? 잡았다 연어.
달려라 너구리맨.
안돼 안돼 안돼. 아직 5고개 남았어. 안돼, 달리지 마.
초반에 힘을 너무 쓰면 마지막 유명산에서는 정말 죽음이거든요.
바람이 차다.
복고개 가는 길에는 홀이 정말 많아요.
이 평지 같지만 평지 않은 길 너무 싫어.
이 양아치.
<laughs>
내 여기 사는 것도 항상 나만 흐르던데?
맞아. 그대로 사람들은 가는 것 같아서 나만 흘러 맨날. 너굴맨 봐, 되게 편해 보여. 나만 무거워? 나만 돼지야? 중력의 힘을 가득 받는 것 같아.
복고개 가는 길은 중간중간 나오는 이런 깔딱이 아주 사람을 힘들게 해요.
아, 힘들다. 왜 이렇게 젖어있냐?
전날 내렸던 눈이 녹으면서 바닥이 젖어 있네요.
와, 싫어!
이 회전교차로만 지나면 첫 번째 고개인 복고개가 나옵니다.
뻐꾸기 싫어요. 파이팅 할 수 있을까?
앞에 펼쳐진 저 고각을 보면 전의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제일 짧은 고개이니 파이팅 해봅니다. 전에 왔을 때는 200와트 이상 유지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유지가 되네요. 겨울 동안 센터를 다닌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센터에서는 분위기상 힘들다고 페달을 놓을 수 없고 지켜보는 사람이 있으니 힘들어도 높은 심박을 오래 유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높은 심박을 유지할 때 오는 고통? 그 고통이 조금 줄어들었거나 아니면 그 고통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원래 같았으면 심박이 180이 넘어가면 바로 파워를 줄였었거든요. 끝까지 200와트 이상으로 유지하고 싶었는데 저기 바로 앞에 터널이 보이는데 도저히 더 이상은 무리네요.
다음번에는 끝까지 200와트 이상으로 밀기 성공해보겠습니다. 복고개 다운힐을 내려가고 두 번째 고개인 서우고개를 향해 갑니다. 서우고개 가는 길도 쭉 약 uphill입니다. 이 동네는 오르막 아니면 내리막밖에 없어요.
아, 물에 젖어 있는데. 어, 얼어있어, 얼어있어. 물, 산에서 물이 내려서 그런가?
얼음이 녹나봐.
아직 눈이 있구나, 여기는. 보내어 갈까? 아, 감사합니다.
이 삼거리를 지나면 곧 서우고개 본격 구간이 나옵니다. 서우고개는 복고개보다 경사도는 낮지만 좀 더 길어요. 그리고 후반으로 갈수록 경사도가 심해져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저번 센터라이딩 말머리 고개에서 가지맨을 이겨서 요즘 uphill에 약간 자신감이 붙었거든요. 이 기세를 이어서 서우고개에서도 한번 혼내줘 보려고요. 조금 강하게 올라가 봤는데 바짝 쫓아오네요. 잠깐 숨을 돌렸다가 후반에 승부를 걸어야겠어요. 일단 너구리맨을 앞에 두고 휴전 중입니다. 가지맨이 먼저 승부를 거네요. 멘탈이 살짝 무너졌지만 평정심을 가지고 쫓아가 봅니다. 분명 가지맨도 힘든데 참고 있을 거예요. 힘을 아꼈다가 가지맨 속도가 줄어들었을 때 다시 추월해서 멘탈을 흔들어 볼게요. 가지맨 속도가 점점 줄어드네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추월해 봅니다. 아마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저도 힘들지만 이럴 때일수록 안 힘든 척 더 파워를 올려서 추격자의 멘탈을 흔들어줘야 합니다. 점점 간격이 벌어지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이대로만 밀어붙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기 바로 앞에 코너만 돌면 끝이거든요. 숨소리가 안 들리길래 이미 거리가 벌어진 걸 알고 있었고 이대로 나의 승리인 걸 직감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등 뒤가 서늘합니다. 서우고개의 지옥을 잊지 않겠습니다.
아씨, 이길 수 있었는데. 가지면 이길 수 있었는데.
못 이겼어요?
방금 따였잖아, 방금. 바로 이만큼 남겨놓고. 힘 아껴뒀어, 짱이야.
역시.
아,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아닐 것 같은데.
나 인식했니?
그래서 라이트 챙겨오신 거 아니죠? 연습할.
다운힐을 내려와서 농부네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월이, 이월이, 일로 오세요. 올랐다, 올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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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똥바다 아니야? 아니, 안 되겠다. <laughs>
이월이랑 놀고 보급도 하고 다시 명달리를 향해 출발해봅니다.
아, 추워!
역시 겨울에는 쉬었다가 다시 출발할 때가 제일 추워요. 잠깐 약다운힐을 타다가 우회전을 하면 세 번째 고개인 명달리가 시작됩니다. 앞에 두 고개보다 평균 경사도는 낮지만 더 길어서 페이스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왜 다 털어도 힘든 것인가? 아, 명달리 길어. 아이고.
명달리에는 중간중간 이렇게 헤어핀이 있는데요. 헤어핀이 있는 곳은 경사도가 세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씨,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봄을 알리는 벚꽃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거 아시나요? 명달리가 벚꽃 명소인 사실을 아시나요? 지금 좌우에 있는 나무들이 전부 벚나무예요. 보통 벚꽃 시즌에 유명한 곳들을 가면 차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벚꽃을 감상하지도 못하고 SNS에 올리려고 찍은 사진에도 배경에 벚꽃보다 사람이 더 많아서 찍는 사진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명달리는 사람도 없고 차도 거의 다니지 않아서 매년 벚꽃 시즌이 되면 찾아가고 있어요. 사실은 사람이 많아질까봐 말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시청자분들에게만 특별히 알려드린 겁니다. 소문내지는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숨겨진 고급 장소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이다. 사진은 안전하게 이런 갓길에서 찍으세요. 명달리 정상 직전에 유명한 헤어핀이 하나 있어요. 꼭 멈춰서 사진 찍고 가세요. 명달리 다운힐은 길고 헤어핀도 있어서 긴장하셔야 돼요.
아!
진짜 얄밉게 먹는다.
아, 숨이 안 쉬어져. 이너로 가세요, 이너로. 바로 오르막. 다운이라고 여기서 아우터로 바꿨다가는 큰 코 다쳐. 서행. 바로 uphill.
네 번째 uphill인 다락재입니다. 길이는 길지만 경사도가 심하지 않고 중간중간 평지 구간도 나와서 비교적 쉬운 uphill입니다. 전 uphill들에서 힘을 많이 줬더니 승모가 뭉치네요. 마지막 uphill을 위해서 다락재는 힘을 아껴둬야겠어요. 5고개 중에서 마지막 uphill이 제일 힘들거든요.
아! 아, 진짜. 지나갑니다. 너굴맨도 따자. 지나갑니다. 씨! 아! 아! 나이 지쳤어. 다 온 것 같은데? 유명산 올라가는 길도 계속 약어필이잖아. 이제 유명산의 문제지.
유명산에서 힘들까봐 걱정이 앞서지만 그래도 한 번은 이겨봐야겠어요.
씨! 아! 좋은 승부였다. 아! 내가 먼저.
마지막 다섯 번째 uphill인 유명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는데
길이 어디지? 올라가야 돼?
신나서 왼쪽으로 다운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방금 사람 지나갔는데, 자전거.
여기 내려간 것 같았어요.
주연이랑 왠지 내려갔을 것 같은데.
주연이는 왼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총 6고개를 돌았다고 합니다. 마지막 uphill을 올라가기 전에 보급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여기서 보급 안 하면 올라가다가 퍼질 수 있어요.
치마.
난 쓰레기야.
<laughs> 아, 주연이 오늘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주연이 해탈했어, 오늘? 아이고, 언제 올라가나. 시작인가, 여기가? 헤헤.
드디어 마지막 uphill인 유명산 본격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경사도가 그리 센 구간은 없지만 길이가 5고개 중에서 제일 길고 항상 지쳐있을 때 올라가기 때문에 매번 힘든 기억만 있는 uphill입니다. 언제쯤 유명산도 쉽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눈이 안 녹고 그대로 있네요. 유명산은 차량 통행이 조금 있지만 차선이 2차선이라 크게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끝이 없네, 끝이 없어.
평균 경사도가 높진 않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경사도가 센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경사도가 센 구간은 별로 안 길고 이렇게 경사도가 낮은 구간이 나오니 조금만 버티면 돼요.
아, 허리야.
그리고 여기가 오토바이 코스로도 유명한 것 같아요. 고급 오토바이가 종종 지나다닙니다. 옆 차선 비어있는데 굳이 왜 이럴까요?
언제 끝나니? 제발 끝이야라. 끝인 것 같기도 한데.
맞네.
가자. 힘내볼까?
정상이 보이면 인터벌 치는 거 국룰인 거 아시죠? 저기 바로 앞이 정상입니다.
역시나 인터벌을 치네요. 자꾸 반응해주면 버릇 나빠지니 그냥 무시해봅니다.
끝 맞아?
유명산 정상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서 어디가 끝인지 헷갈려요. 그냥 계속 올라가다가 내리막이 나오면 끝난 겁니다. 정상의 바람이 너무 심해서 다들 아래쪽에 숨어있네요.
아, 바람 너무 심해.
오늘 혼자 6고개 탄 주연이도 도착했네요. <laughs>
아, 여기 다운이 엄청 길잖아. 아, 너무 추운데 벌써. 바람 털리는 거 조심해야겠다. 여기 내려가다 한 번씩 막 털리던데.
근데 내려가면 바람 좀 약해질 거예요. 여기 정상.
네.
네?
네. 아, 벌써 추워. 아!
길고 긴 다운힐을 내려간 후 아신역에서 점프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